Masterpiece. Ocean Gallery Premier Villas and Village and Store.
천혜의 자연, 바다의 명작, 그 풍경에 삶의 품격을 더했습니다. 시선이 머무는 어느 곳 하나, 작품이 아닌 곳이 없는 이 공간, 누군가의 특별한 순간이 당신에겐 일상이 됩니다. 감성을 깨우는 culture life, 당신을 닮은 품격 있는 감각이 도시를 채웁니다. 삶도 휴식도 문화도 비교할 수 없는 자부심. 대자연과 건축미학이 탄생시킨 경이로운 대작. 이곳은 오션 갤러리입니다. 오션 갤러리, 그 첫 번째 작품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Ocean Gallery Premier Villas.
한 걸음에 이어지는 야자수 해안 경관. 그 장관을 따라 삶도 휴식도 최고만을 담았습니다. 이 길을 따라 숲길과 바닷길, 그 사이에서 즐기는 여유. 전통의 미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오션 갤러리 특화 담장과 천연 대리석 외관으로 품격 높은 당신의 그림 같은 하루가 시작됩니다. 누구보다 먼저 당신을 반기는 오션 갤러리 프리미어 빌라스의 아이오티 시스템. 그 아름다움과 편리함이 집안까지 이어집니다. 명품 대리석의 절제된 질감이 갤러리의 우아함을 연출합니다. 창밖으로 펼쳐지는 바다, 자연이 연출하는 인테리어.
클래식하고 심플한 공간 구성, 럭셔리 그 이상의 디테일로 벽지 하나에도 영국의 품격을 담았습니다. 미니멀리즘의 세련미와 최고의 시스템이 만나 완성하는 키친아트. 테라스 너머 펼쳐지는 푸른 바다는 당신의 삶에 드라마틱한 여유를 더합니다. 바다를 품은 단 하나의 작품. 아무나 가질 수 없는 남다른 특권. 주거, 휴양, 문화가 복합된 private 공간. 오션 갤러리로 지금 당신을 초대합니다.
Ocean Gallery Premier Villas and Village and Store.